안녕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시던 바다의 왕자라고 하죠. 바로 돌고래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네, 마인크래프트 1.13 버전 스냅샷 버전을 보시면요, 이번에 이렇게 돌고래가 추가되었습니다. 여기 바닥에 보시면 돌고래가 있는데요. 어머나, 바다의 왕자 돌고래. 오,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자, 그러면 오늘은 이 돌고래를 가지고 노는, 아니 돌고래와 놀아보는 <laughs> 시간을 가질 건데요. 자, 그러면 이번에 바다에 뭔가 추가된 게 또 되게 많아졌어요. 여기 뭐 convert 뭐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막, 잘 모르겠어요. 이거 아주 그냥 이게 막 동글동글하고 바다에 막 떠 있고 있는데 이거 잘 모르겠어요. 이거 약간 뭐 눈알같이 생겼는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돌고래들이랑 놀아가 볼 겁니다. 그리고 돌고래들을 이용한 수족관까지 만들어 볼 건데요. 자, 한번 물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안녕 돌고래들아. 내가 오늘은 너희들이랑 한번 놀아볼 거야. 자, 일단 돌고래의 생김새는 정말 안색이 안 좋아요. 여기 보시면 콧등이 되게 빨간 게 어두운 게 지금 이거 어젯밤에 술 한잔 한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그치? 돌고래 이 녀석 어젯밤에 술 한잔 했구나 이 녀석. 자, 그래서 이 돌고래 녀석들은 뭐랄까 그냥 바다에 넓게 퍼져 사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고 보니까 뭐 오징어의 숫자도 많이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거북이도 있어요. 거북이. 야, 이 거북이 녀석 진짜 위험한 거북이죠. 며칠 전에 저를 집어삼켰던. 근데 지금 현재 되게 조그만 해가지고 되게 귀엽네요. 오, 야, 되게 귀여운데 이 녀석은 오늘은 네가 주인공이 아니야. 오늘은 거북이가 아니라 그 돌고래가 주인공이지. 좋아요. 그러면은 이 돌고래로 오늘은 한번 수영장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가자 돌고래. 그럼 일단은 이 돌고래를 잡아야겠죠. 이 돌고래들을 <clears throat> 이렇게 줄로 엮어서, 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자, 일로 오세요. 일로와. 따라와 따라와. 올라와 올라와. 오, 돌고래가 물 위로 올라와요. 오, 대박인데? 점프까지 하면서 지금 제 어항에 들어오고 싶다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좋아, 너희들 일단 잠깐 동안은 여기 있어. 알았지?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도 잠깐 동안만 여기 있어. 내가 애들 더 데려올게. 너 혼자로는 안 돼. 자, 너도 일로와. 안돼. 체력 단다 체력 단다 체력 단다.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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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살렸어요. 제가 위험에 빠진 돌고래를, 아, 잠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아, 잠깐만. 돌고래가 죽으면 생대구가 나오네요. 놀라운 발견. 아이, 왜 자꾸 너네 땅으로 올라오는 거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좋아, 여기 가만히 있어. 하여튼간 이놈의 돌고래들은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여기 물 막고. 어디 보자. 더 데려올 애들 없나? 아쿠아리움에 돌고래가 두 마리뿐이면은 조금 심심하거든요. 돌고래가 보이지 않으니까 호! 소환술! 호차차차 파생야! 돌고래 소환술! 좋아. 저의 마법으로 돌고래를 소환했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어항을 만들 땅을 만들어야겠죠. 오, 여기 거북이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디 보자. 일단은 유리를 이용해서 돌고래 어항을 만들어야겠죠. 돌고래 이렇게 일단은 네모나게 파줍니다. 돌고래가 생각보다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저는 많은 공간이 필요해요. 이제 여기다가 물을 채워주면 돼요. 너무 좁은가? 아니에요. 돌고래를 좀 더 가까이서 보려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물을 이 정도는 채워줘야 이제 이 녀석들이 안심하고 활보하고 다닌다니까요. 좋아요. 와, 물 차는 속도가 대단히 빠른데, 아, 근데 돌고래들을 이쪽으로 데리고 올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얘네들이 <laughs> 지금 숨 참는 시간이 얼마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여기다가 물을 좀 풀어놓을게요. 이렇게 물을 풀어놓은 다음에 가자 돌고래! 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오, 얘네들이 막 자살 시도를 해. 왜 그래 너네? 어? 니네 이런 돌고래 아니야. 아, 자, 일단 세 마리 먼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 올라오지 못해. 아, 안돼 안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잠깐 잠깐, 다시 물속에 집어넣어. 아이고, 어떻게 움직여 이거를. 야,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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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돌고래들 다 죽어요. 안돼 안돼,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자, 제가 죽겠는데 저 친구 죽는다 저 친구 죽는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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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와, 죽었어요. 이거 어떡하죠? 나 경찰서에 잡혀가는 거 아니야? 잘못하면 얘네들 다 죽어버리게 생겼어요. 가자 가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점프 점프. 한 번 더 할 수 있지 얘들아. 좀만 좀만. 얘들아 힘을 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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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점프. 죽는다. 아, 죽어요 죽어요. 오, 이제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 한 번 더 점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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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점프 점프. 오, 안돼 안돼 안돼. 아, 잠깐만, 여기 물길을 이으면 되잖아. 아이씨, 낭비했어. 돌고래가 두 마리가 죽었어요 그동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러고 있으면 죽지 않겠지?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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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자 가자 가자. 점프 점프. 점프 못해? 좋아, 여기 뚫어줄게 뚫어줄게. 들어와. 좋아요. 아, 이렇게 겨우 두 마리만 살려왔어요. 아, 이제 돌고래 살려오는데 진짜 힘드네 진짜. 그러면은 아쿠아리움에 솔직히 말하면 여기까지만 오면 재미가 없잖아요. 이렇게 이제 또 넓혀줘야 됩니다. 어항을 넓혀줘서 이 녀석들이 조금 더 재미있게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좋아요. 완성입니다. 딴딴. 얘들아 어때? 편하지? 그래, 나도 너네들이 편하다니까 기분이 정말 좋구나. 이게 물이 좀 퍼져나가야 되는데 이게 퍼져나갈지 모르겠네요.
됐어, 됐어, 됐어. 돌고래가 이제 좀 편안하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물 밖에서 한번 볼까요? 오, 돌고래가 지금 너무 좋다고. 아닌가? 얘네들이 왜 기운이 없지? 얘들아, 기운 좀 차려봐. 왜 그래, 왜 그래? 고향이 그리워? 어떡하죠? 돌고래들이 많이 슬퍼하는 것 같아요. 아닌가? 왜 바다를 보고 있는데 지금? 바다로 돌아가고 싶니? 어떡하죠? 저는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돌고래들이 고향을 그리워하는 것 같아요. 아, 돌고래들을 풀어줘야 되나? 야, 근데 나 수족관 하루 전에 만들었는데 하루 만에 문 닫을 순 없는데. 아유, 어떡하지? 아이, 그래도 돌고래들을 보내줘야겠죠. 알았어요. 가자, 돌고래들아. 너네 집으로 돌아가렴. 일로와, 얘들아. 집으로 가자. 좋아요. 이렇게 돌고래들이라도 편하게 지내야죠. 돌고래들이라도 편하게 지내게 이렇게 풀어줄 거예요. 바다로 돌아가라, 돌고래들. 좋아. 그럼 이렇게 된 김에 돌고래들을 데리고 한번 바다 모험을 한번 떠나볼까요? 오, 자, 에이, 아무것도 없잖아. 아, 좋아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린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